새시대 통합을 위한 예언적 찬양 경배단의 이나단 목사입니다. 온 나라 안이 불확실함으로 인하여 어수선한 이때에 하나님께서 2014년도 12월 5일 금요일 아침 새벽 예배단에 주셨던 말씀을 전하면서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신다는 이 예언적 찬양 경배단의 예언 사역자로 서울역 광장에서 10여 년의 기도 사역과 그 은혜로 인하여 주님이 주신 은총 또 예언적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구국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이 지금 수년이 지난 지금 2019년 9월에 또 한 달을 마무리하는 이 즈음에서 볼 때 우리가 자유평화통일협의회로 기도해왔던 시간들에 오늘의 이 시간을 더 열거해 드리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분명히 통일하시고 통일한국의 새 헌법도 하나님 나라의 헌법으로 주체 주관 의식으로 새롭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고, 지금 되어지는 모든 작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데 있어 피 흘림 없이 정말 온전하게 하나님의 방법에 초자연적인 역사로 이 민족을 이끌어 가시는 한 방법입니다. 이러한 모습 또 저러한 다양한 모습과 현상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 가운데서 주님이 주관하시는 은혜들입니다. 이런 시간들로 인해서 주의 거룩한 진리의 시간들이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하면서 너 마음들 이렇게 어수선하게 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어느 부분에 집착되어져서 흔들리지